자, 이차 함수의 식을 이렇게 일반형의 꼴로 나타내어라. 자, 꼭지점 좌표가 몇 콤마 마이너스 1이야? 많이 연습했던 거는 우리 y는 꼭지점 1, 마이너스 1이면 a에 x 마이너스 1의 제곱, 그 다음 여기 있는 게 마이너스 1이 뒤에 이렇게 a만 구하면 되겠네. Y절편이 2다. Y절편은 x가 0일 때의 값이야. 0,1을 지난다. 이렇게 x 0을 대입하고 y를 대입해. 2는 0 빼기는 1이지. 0 빼기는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그냥 1. a 마이너스 1. 따라서 a가 얼마야? a는 3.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전기 여기 넣어서 이렇게 나타내야 돼. Y는 3에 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 3에 요거 전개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에 플러스 1이고 빼기 1이니까 3x제곱 마이너스 2x에 요거 플러스 3이고 빼기 1이니까 플러스 2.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 Y는 자, 이렇게 일반형으로 정리를 했다. 그래프와 x축의 두 교점의 좌표가 1,0, 2,0이야. 그럼 얘도 y는 어떻게 표현한다고? A에 x-1, x- 이렇게 표현한다. 즉 1을 넣었을 때 0이 돼야 되고 2 넣었을 때 0 돼야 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전개하지 말고 이 상태에서 y절편은 x가 0일 때 값이야. 0,4를 지난다는 얘기지. X에 0을 대입하고 둘 다 y 4를 대입해. 이렇게. 그러면 4는 a 곱하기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2지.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2는 2, 2a. 2a는 4니까 따라서 a가 얼마야? A는 2. A 구했고 여기 넣어서 정리하자. Y는 2에 x-1, x-2 얘를 전개하면 되겠다. 2에 요거 전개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플러스 2 전개하면 2x제곱에 마이너스 6x에 플러스 4 앞에 y는 써주고 이렇게 함수는 xy가 다 같이 써야 되는 거니까.